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드래곤퀘스트6 몽환의 대지 15화 마왕 무드 시작합니다. 로라 써봤는데 천장에 머리만 <laughs> 쾅 부딪혔네요. 우선 오른쪽 방에 있는 계단으로 먼저 가보죠. 자, 보물상자 3개 있는데요. 철가면. 오, 이거 좋은 거예요. 1800골드. 아모르의 물, HP 회복시켜주는 템입니다. 철가면은 용사에게 장비시켜줄게요. 방어력이 139에서 148로 올라갔네요. 그리고 가지고 있는 씨앗이 있다면 이쯤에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이제 먹여주면 됩니다. 오, 번쩍번쩍하죠 지금. 자, 여기서 잠깐 영상 씹힘이 있었는데요. 자, 계단 앞에 석상이 된 핫산이 있어요. 자, 핫산도 놀라서 지금 동료들 불렀죠. 이건 설마 나 아닌가? 하지만 움직이진 않네? 죽은 거야? 아니구나. 이거 죽은 듯이 잠들어 있는 거구나. 근데 어째서 내가 둘이나 있는 거지? 그것도 이런 곳에 말이야. 와, 뭔가 벌어져요. 뭐죠? 둘이 합체한 듯한 이 느낌. 생각났어. 지금 모든 게 기억났다고. 난 분명히 산마리노의 목수아들 핫산이야. 하지만 그게 싫어서 집을 뛰쳐나와 토르 일행들과 만나게 된 거였어. 그래서 그래, 무두에게 싸움을 건 것까진 좋았지만 놈의 술수에 걸려 나는 마음만 꿈의 세계로 날아가 버렸던 거야. 그곳에서 난 여행 중인 무투가로. 자, 그러면서 이제 꿈의 세계에서 주인공을 만난 거고, 그때도 창고 후딱 한 번에 다 지었죠. 오, 정권 찌르기 습득했어요. 이게 되게 강력한 기술이고 여기서 엄청 도움됩니다. 난 지금까지 내 자신이 꿈의 세계의 주민이라고 생각하기 싫었어. 왜냐면 그런 건 언젠가 사라질 것 같고 싫잖아. 하지만 이렇게 현실의 자신에게 돌아와도 확실히 지금까지의 일을 기억하고 있어. 꿈에서의 일도 사라지지 않는다고.
자, 가자. 확실히 용사와 동료의 유대관계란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현실의 동료들이 꿈의 세계에서도 결국엔 만나서 다시 이렇게 동료가 되는 거잖아요. 자, 석상과 전투가 일어나죠. 근데 여기에 석상들은 이제 한 마리이기 때문에 그냥 1대1로 싸워주시면 되니까 크게 어렵지 않아요. 오히려 이런 1대1 전투일 때는 참호로의 겐트의 지팡이를 이용해서 우리 동료들의 HP를 회복하는 수단으로 쓰면 좋습니다. 참호로가 가지고 있는 겐트의 지팡이가 다른 시리즈에서의 현자의 돌 그 포지션이죠. 마음껏 써서 HP 무료로 회복하시기 바랄게요. 자, 무대성은 쉽진 않지만 이제 앞에 석상 하나 더. 사실 영상을 이제 뒤쪽까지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보다는 다른 석상 쪽으로 이제 먼저 가는 게 좀 더 좋긴 합니다. 자, 저렇게 수면 공격 날릴 때가 좀 짜증 나긴 하는데요. 어차피 저쪽은 한 마리라 크게 걱정할 일은 아닙니다. 자, 쓰러뜨렸더니 숨겨진 계단 나왔어요. 자, 마왕성의 감옥인가요? 자, 우리에겐 쓸모없죠. 지하 감옥. 전투가 많아서 HP 회복이 어렵다 하지 마시고 참호로의 겐트의 지팡이를 잘 사용해서 전투 때마다 HP 회복을 해주세요. 오히려 적이 마지막 한 마리가 남았을 때는 참호로의 겐트의 지팡이로 더 회복을 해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석상과의 전투는 짧게 넘어갈게요. 자, 여기도 물리쳤고, 자, 위층으로 왔는데요. 이게 항아리 있어요? 악마의 단지.
자키. 핫산 사망. 큰일 났다. 와, 참호로의 부활 주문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짜. 참호로 겐테 지팡이로 회복시켜주면서 천천히 물리쳐주세요. 아무것도 없는 항아리였네요. 이런. 자, 저 석상도 물리쳤고, 바로 저기, 저 위에. 사실 여기부터 먼저 와주면 더 편합니다. 저 상자 안에 되게 좋은 게 들어있거든요. 자, 우선 얘를 물리쳐야겠죠. 공격은 핫산에게 맡겨놓고 역시나 회복. 좀 전에도 말했지만 수면 공격이 좀 짜증나긴 하는데 파티를 전멸시킬 수준은 아니에요. 뭐 별탈 없이 물리쳤고요. 자, 보물상자. 와, 화염의 손톱, 핫산의 장비입니다. 자, 바로 장비. 공격력이 114에서 134로 20이나 더 증가했어요. 대박. 자, 이걸 끼고 이제 정권 찌르기를 날리면 아, 어마무시합니다. 마왕의 졸개가 있네요. 응? 너희들은 무드님이 그 마음을 꿈세계로 봉했을 텐데. 뭐야 이 자식들. 꿈만 꾸고 있었으면 좋았을걸. 바보 같은 놈들. 자, 이러면서 이제 지옥 문지기랑 전투가 벌어지는데, 자, 문지기 별게 없어요. 화염 손톱은 방금처럼 추가 화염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도 볼일은 다 봤어요. 가운데 계단으로 갑니다. 드디어 마왕 무드가 있는 곳. 아마 이 문을 열면 마왕 무드가 있을 거야. 무드는 괴상한 술수를 부리는 것 같아요. 지난번처럼은 안 될 거다. 생각해보면 그날 이후로 꽤 긴 꿈을 꾼 것 같아. 우리 경험은 결코 헛되지 않았어. 아, 들어가자마자 술수에 또 걸린 것 같은데요? 틀렸어. 또 당하나요?
하하하하. 너희 같은 벌레만도 못한 것들은 몇 번을 와도 이 몸을 쓰러뜨릴 순 없어. 다시 돌이 되어 영원히 참회의 나날을 보내거라. 아, 육체는 돌이 되고 다시 꿈의 나라로 보내지는 건가요? 힘 한번 못 써보고. 뭐죠? 자, 타니아가 있고요. 여긴 라이프 코드 같은데요. 오빠도 갑자기 침대에서 떨어지다니. 타니아가 부르네요. 예쁜 거울이야. 이거 오빠가 가져온 거야. 이것 봐, 내가 비치고 있네. 근데 왜 이렇지? 오빠도 한번 볼래? 자, 진실을 비추는 라의 거울. 자, 진실만을 비추죠? 다시 현실 세계로 왔어요. 자, 모두 놀랄만 하죠? 같은 수법은 통하지 않는 건가? 좋아. 그 정도로 이 몸을 쓰러뜨리고 싶다면 꿈보다 훨씬 더 무서운 현실을 맛보게 해주마. 자, 부하 두 마리 더 불러냈고요. 드디어 마왕 무드랑 전투입니다. 꿈의 세계 다녀왔더니 HP, MP 전부 회복되어 있네요. 나이스. 양옆에 부하는 없애도 또 소환하니까 무드 공격에만 집중하면 되고요. 딜러는 역시 핫산이에요. 통상 공격, 정권 찌르기 등 하다가 공격이 안 먹힌다 싶을 땐 화염의 손톱을 도구로 사용해도 화염 공격 가능해요. 참호로는 회복 캐릭터라 생각하시고 겐트의 지팡이로 회복만 하고요. 중요한 전투는 그냥 장기전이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싸우시면 됩니다. 자, 미래유는 아직 스쿨투가 없어서 스칼라로 한 명 한 명 방어력 좀 올려주면 좋죠. 정권 찌르기 타격감 좋죠. 제가 지금은 무드 말고 우선 옆에 그 부하 한 마리 쓰러뜨려 볼게요.
역시나 피에로 한 마리 처리해봤는데 다시 소환하죠. 자, 이제부터는 마왕 무드 공격에만 집중하겠습니다. 핫산은 정권 찌르기라던가 도구로 화염의 손톱 그냥 사용해 주시고요. 자, 주인공은 루카니를 지금 써봤는데 자, 어떻게 될까요? 자, 안 통하고요. 다시 한번 루카니. 자, 아예 안 먹히는 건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루카니는 안 되네요. 안 돼. 와, 우리 루카니는 안 먹는데 무드의 루카나는 우리에게 먹힙니다. 핫산, 정권 찌르기. 미래유랑 참호로는 회복가야죠. 자, 배호의미로 자신 회복해주고요. 자, 겐테 지팡이로는 핫산. 좋아. 자, 핫산이 있어서 한 턴에 100 정도의 데미지는 이제 줄 수 있죠. 자, 계속 비슷한 패턴으로 가면 됩니다. 정권 찌르기, 회복, 그리고 겐트의 지팡이. 오, 참호로. 큰일 날 뻔했어요. 캬, 정권 찌르기 타격감은 진짜 끝내줍니다.
자, 이 흐름 그대로 유지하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화이팅! 오! 무드 해치웠고요. 이제 부하 2마리. 뭐 부하 2마리는 별거 없습니다. 자, 이제 다 해치웠고 레벨도 올랐어요. 어째서 이런 벌레만도 못한 것들에게 이 몸이 당할 줄은. 내 이름은 무드. 세계를 우리 마족의 것으로 만들 때까진 아직 죽을 수 없다. 자, 역시 마왕인가요? 끈질깁니다. 자, 덤벼라. 내 진짜 무서움을 보여주마. 자, 이렇게 무드 2차전이에요. 다행히도 이번엔 무드 혼자고요. 차모로와 미래유는 회복, 나머지 둘은 공격하고 미래유 MP가 바닥나면 용사가 회복에 가담하면 돼요. 핫산이 무드 물리칠 때까지 버틴다는 생각으로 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이 전체 번개 공격이 좀 아프니까요. 회복 잘 신경 써주고요. 지금 6분 정도 싸웠는데 미래유는 이미 MP 바닥났어요. 오! 마왕 무드 2차전도 승리했습니다. 역시 믿을 건 핫산뿐이네요. 경험치도 많고. 핫산 레벨 20까지 됐고요. 엄청 오르네요, 능력치. 자, 미래유는 이제 스쿨2 배웠습니다. 이제. 이럴 수가.
무슨 목소리죠? 잘 해내셨어요, 토로. 당신들 덕분에 무드는 사라졌습니다. 자, 가세요. 모두가 당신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레이독 성이고요? 설마 그 무드를 진짜로 쓰러뜨리다니. 이번 그대들의 활약은 참으로 대단하도다. 이로써 이 세계에도 평화가 찾아왔다. 다 그대들 덕분이도다. 칭찬은 역시 언제 들어도 좋네요. 이 나라 왕으로서, 이 세계 주민으로서 깊은 감사를 표한다. 그리고 이건 짐의 선물이네. 받아줄 텐가? 아, 뭐 이런 걸 또. 천둥의 지팡이를 주셨어요? 앞으로도 세계를 위해 더 많은 활약을 해주게. 짐의 얘긴 이것으로 끝이네만 아내 쉐라가 토로와 단둘이 얘기할 것이 있다 하니 다른 사람들은 미안하지만 잠시 자리 좀 비켜주게나. 자, 동료들은 이제 기다린다 하고 먼저 빠졌고요. 자, 무슨 얘기 하시려나요? 역시 토로 왕자군요. 정말 늠름해졌어요. 용사가 아들의 꿈의 나라 분신인 걸 아는 거죠, 왕비님은. 이렇게 말해봐야 당신에겐 무슨 얘긴지 이해가 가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은 틀림없이 우리 아들, 아니 정확힌 우리 아들이 꾸고 있는 꿈인 거죠. 그래서 그런지 우리가 알고 있는 토로와는 조금 느낌이 다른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이 세계 어딘가에 당신의 진짜 몸이 있을 겁니다. 그 핫산이라는 사람이 그랬던 것처럼. 죄송해요. 이렇게 기쁜 날 이런 말을 하고 싶진 않았는데. 마왕 무드가 사라지고 정말로 평화가 찾아왔다면 어째서 당신은 당신의 현실의 몸은 돌아오지 않을까요? 아, 어머님의 안타까움이 느껴지네요. 제발 토로, 세계 어딘가에 있는 당신 자신을 꼭 찾으세요. 지금의 당신은 가짜 모습, 진짜 자신으로 돌아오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들을 찾으러 아들을 보내는 상황이네요. 얘긴 다 끝났어? 바바란 마차로 돌아가서 기다리고 있어. 자, 마을 밖으로 나가봅니다.
배를 찾아야겠군요. 레이독 동쪽 해안으로 가보죠. 진짜 토로님을 찾는 새로운 여행의 시작이에요. 자, 가보자고. 이번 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 큰 모험이 기다리고 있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